더 열심히 하고 싶대요. 열정이 있고 의지가 있는데 손님이 안 온대요. 근데 배달은 자칫 잘못하면 마이너스 구조예요. 일은 열심히 했는데 남는 게 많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최저시급 이제 10,320원인가요? 커피 가격은 사실 그만큼 오르지는 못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과 부천에서 챔프스페이스 커피로스터스 운영하고 있는 국가대표 바리스타 강챔프 인사드립니다. 날이 너무 많이 추워져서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원두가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서 스마트 스토어 혹은 쿠팡에서 저희 원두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 되면서 자영업에 대한 뭐랄까 희망찬 어떤 꿈들 이런 것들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창업과 관련된 이야기 좀 나눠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막 시청이나 정부청사 같은 데서 메가커피의 줄이 점심시간마다 막 100명, 200명씩 들어가는 곳들이 많거든요.
와, 100명, 200명이요?
나도 저런 저가 커피 창업하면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아, 그쵸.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그럼 따져볼까요, 우리? 3대장 있죠? 컴포즈, 메가커피, 백다방, 그리고 뭐 이디야 정도까지 해가지고 차리면 어느 정도 수익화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으니까 어떤 부분들에서의 또 놓치는 맹점까지 오늘 짚는 컨텐츠로 한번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100명, 200명씩 줄 서 있는 건 대단히 뭔가 머릿속에서 불러낸 과장일 가능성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1시간 단위로 해서 한 70명 가까이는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바리스타가 1시간에 뽑아낼 수 있는 물리적인 물량 capa가 존재하거든요. 왜냐면 아무리 아메리카노 자동 버튼 눌러서 뽑아낸다 하더라도 실제 얼음 푸고 잔 사이클 준비하고 손님 맞이하고 내보내고 그렇게 준비하는데 못해도 한 45초 이상 걸릴 것 같고, 여러 잔 한 번에 또 만든다라고 하면 좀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아메리카노만 나가는 건 아닐 거니까, 그렇게 치면 한 사람이 피크타임 때 혼자서 쳐낸다라고 하면 시간당 많이 빼면 45잔에서 60잔 정도 뺄 것 같고요. 피크타임 때 보통 2명에서 3명이서 붙는다라고 하면 시간당 못해도 한 100잔 정도까지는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그런 데들은 진짜 오피스 상권에 보통 밀집되어져 있기 때문에 점심 때 진짜 완전 왁 하고 몰려요. 지금 최저시급 이제 10,320원인가요? 커피 가격은 사실 그만큼 오르지는 못했어요. <laughs> 임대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고 땅값이 많이 올랐고, 그리고 경쟁 카페가 너무 많아졌고, 그런 거 비하면 쉽지 않다라고 일단 서두를 깔아놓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가 커피 한 잔 팔면 얼마 남을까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잖아요. 지금 메가커피 제 금액을 보니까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2,000원에 판매하고 계시거든요. 메가커피 일단 창업 비용이 15평 기준으로 부가세 포함하면 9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전 기준입니다. 서울은 조금 더 비쌀 것 같아요. 그래도 메가커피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의 평수의 보증금과 월세가 보니까 5천에 한 200 정도인 것 같아요. 서울은 보통 한 8천에 한 250에서 350 사이인 것 같고요. 일단 월세가 그 정도이다. 적어도 2,500은 팔아야 지금 점주가 흔히 말하는 오토, 자기가 일을 하지 않고 파트타이머들 돌렸을 때 대략 한 400에서 500 정도 가져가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근데 <laughs> 2,500이 나오려면 하루에 한 85만 원씩 팔아야 되거든요. 85만 원씩 2,000원씩 계산하면 하루에 450잔입니다. 하루에 못해도 내가 450명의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매장이어야만, 즉 그러한 상권이어야만 그 정도로 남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했을 때 500만 원씩 순수익이니까 내가 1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20개월이면 뽑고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450명이라고 하니까 감이 안 오는데 450명이면 그 카페 사장님 기준으로 얼마나 오는 건가요?
엄청난 숫자죠. 진짜 많이 오는 겁니다. 평일에 저희가 받는 인원이 110팀, 120팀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2명에서 3분 정도가 오시니까 저희가 이 정도로 돌렸을 때 250명? 정말 많이 오면 한 300명 정도가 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50명 <laughs> 오시는 거면 엄청나게 많이 오시는 거죠. 그런데 저희 같은 매장은 무조건 공간 점유와 함께 같이 서비스를 한다면 저가 형태의 커피는 무조건 회전율로 봐야 돼요. 거기에서 뭔가 공간을 소비한다라기보다 음료를 즉시 즉시 받아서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회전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구조로 다 짜여져 있어서 그 회전율에 맞춰서 들어오다 보니까 450명이면 나머지는 진짜 뜨문뜨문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450명이 진짜 막 그렇게 한 150명씩 한 피크타임 때 들어오려면 쉽지 않습니다.
150명대 피크타임에 들어온다고 하면 몇 명으로 운영을 해야 그걸 소화할 수 있을까요?
뭐 오피스 상권이기 때문에 사실은 왁 몰렸다가 그 사람들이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직장인들은 어쨌든 점심시간이라는 게 딱 픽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받고 가야 돼요. 예를 들어 한 150명 정도를 내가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3명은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그 150명이 올지는 미지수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순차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laughs> 한 번에 올 거거든요. 11시부터 1시 반까지의 정도의 시간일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오기 때문에 시간당 그렇게 잡았을 때 한 60팀 정도라고 한다면 맥시멈 셋, 미니멈 둘 정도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박리다매 회전이 빨라야 되는 모델은 어느 지역이나 어느 상권에서 가능한 모델일까요?
진짜 뭐 역세권, 오피스가 무조건 껴져 있거나 대학가 상권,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은 쪽에 들어가야만 아까 말했던 2,500 정도의 매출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2,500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전체 평균을 냈을 때 한 그 정도쯤 나온다라고 이야기는 하거든요. 그 이야기는 잘 되는 지점이 대단히 많고 잘 되는 지점이 있는 반면 또 안 되는 지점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 근데 잘 되는 지점으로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높은 보증금, 어떻게 보자면 또 권리금까지 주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일을 하시는 분들의 구성원들에 대한 인건비 차지가 꽤 높을 수밖에 없다. 그만큼 원가비도 많이 나가게 되고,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내가 어정쩡한 데 들어가서 <laughs> 1,700만 원 정도나 1,500만 원의 매출이 나온다고 하면 계속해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자기의 인건비도 간신히 건져 나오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증금이나 임대료를 줄여서 사장님이 몸빵 본인이 일해서 본인 인건비를 가져가려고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절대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의 상권은 저가 형태가 절대 살아남을 수 없어요. 얼마 전에 저희 메뉴 컨설팅이 끝이 난 매장 그 대표님께서 그 전에 그런 저가 형태의 프랜차이즈를 하셨는데 매출이 조금 저조하셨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힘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게 힘드셨냐 물어봤더니 더 열심히 하고 싶대요. 열정이 있고 의지가 있는데 손님이 안 온대요. 내가 어찌됐든 10시간이든 14시간이든 운영하는 시간 동안은 거기서 앉아서 쉴 수는 없어요. 계속 뭘 해야 돼요. 움직이는 노동값은 계속해서 들어가는데 내 인건비가 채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고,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드니까 배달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배달은 자칫 잘못하면 마이너스 구조예요. 프로모션 달고 할인 달고 배달비 붙고 하다 보면 또 나한테 떨어지는 수익이 대단히 많지 않다. 일은 열심히 했는데 남는 게 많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내가 몸빵 뛰어가면서 내 인건비 벌어야겠다라고 하신다면 1억이라고 하는 돈은 카페를 창업하기엔 대단히 적은 돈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laughs> 굉장히 큰 돈이란 말이에요. 다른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가 커피를 창업하기에 좋은 그런 사장님들은 어떤 사장님들이 있을까요?
사장님의 정도를 따지기보다는 입지를 좀 잘 선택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 평균상 한 2,500 정도 나온다고 하면 1억 투자해서 500만 원 해가지고 한 20개월 내에 내가 이걸 뽑을 수 있다라고 하면 좋은 투자죠. 근데 이제 또 생각해야 될 건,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2년 뒤에 <laughs> 또 월세가 너무 막 그렇거나 혹은 또 막 팔아야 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면 재미를 많이 못 보는 경우가 생기고, 2,500이라고 하는 미니멈이 무조건 깔려 있어야만 그 돈을 버는 건데 오르락 내리락 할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장사가 잘 되는 곳들은 경쟁사들이 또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있어서의 이슈가 좀 있어서 여러 채로 운영을 한다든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서 구조상으로 뭔가 본다라는 사람이 하면 저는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런 것들을 뽑아낸 다음에 나도 한번 이 프랜차이즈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식의 구조라면 모를까, 들어가서 나 인건비 내가 벌 정도로 그냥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쉽지 않습니다.
창업 초기 자본이 좀 부족하고 내가 직접 뛰어야 된다 하면은 프랜차이즈보다는 이런 개인 카페를 추천하시나요?
자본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한 살이라도 빨리 할 것. 그냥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무것도 모를 때 내 모든 것들을 그냥 막 갈아놓고 그때 하는 게 <laughs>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본의 문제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한 살이라도 젊다면 받아들이는 정도나 배우는 정도도 좀 더 빠르고 응용하는 정도도 훨씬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친구라면 개인 카페를 굉장히 소자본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소자본으로 하는 만큼 굉장히 작게 하더라도 가능하면 입지가 괜찮은 곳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외지로 가서 인테리어에 빠방 이거보다는 입지가 좀 괜찮은 곳에 인테리어를 좀 날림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 무드가 좀 있을 수 있게끔 해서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이야기의 결론은 저가 창업이라고 한다면 부동산에 조금 더 큰 힘을 싣고 들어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저가 커피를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마지막 한 줄 정리를 해준다면?
박리다매식 카페를 운영을 하실 목적이시라면 원재료도 당연히 아낄 수 있어야겠지만 그것보다도 입지가 가장 좋은 곳에 들어갈 수 있게끔 창업을 해보시는 게 좋고, 저가 커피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수요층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매일매일 커피를 먹어야 하지만 그런 커피들의 가격이 부담스러운 직장인분들이 많은 상권, 그리고 대학생 상권들이 아침에 그냥 빨리 와서 테이크아웃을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드는 상권, 그러한 곳들이라면 아침 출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가시면 좋고요. 거기 갈 때는 베이커리를 무조건 함께 껴서 가시면 부가적인 수입으로 가져가시기에 좋습니다. 배달 수요가 정말 많은 곳들, 오피스 밀집 지역들 중에서도 배달이 있고 주거가 같이 껴있고 그러한 곳들이라고 하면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 카페는 당분간 좀 미루시고 <laughs> 그 돈으로 조금 더 배워보시고 레디코어 미리미리 준비해보시고 머릿속으로 굴려보시고 충분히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가형보다는 나만의 브랜드 카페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년이라서 오늘 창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다뤄봤습니다. 작년에도 사실 이러한 내용으로 좀 이야기를 해봤었던 것 같은데, 올해도 사실 경제 상황이 좋아진다라고 예측은 하지만 카페 사업에 대해서 경제 상황이 좋아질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만의 브랜드가 성공적으로 창업되길 진심으로 희망하고요. 혹시나 저한테 궁금하시거나 저의 인사이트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하이프는 이 영상의 컨텐츠를 만드는데 대단히 큰 도움이 됩니다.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양질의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국가대표 바리스타 강챔프였습니다. 고맙습니다.